갤럭시S21 카메라 모듈은 전작의 경우에는 블랙 컬러로 처리가 되었지만 갤럭시 S21은 기기의 색상보다는 약간 어둡게 처리되어 산뜻한 기분을 더해주는 것 같습니다. 카메라 모듈은 이미 갤럭시 노트 20에 적용되었던 트리플 카메라 렌즈가 세로로 일렬로 배치된 형식을 그대로 따릅니다. 하지만 전체적인 크기와 카툭튀를 줄여 조금 더 일체감을 높였다는 게 다른 점인데요. 특히 모듈을 모서리 부분으로 완전히 밀착시킨 디자인이 이전과 달리 참신하게 다가오기도 합니다. 이런 외형이 긍정적인 평가를 받기도 하지만 낙하 충격을 받을 경우 내구성에 우려를 표하는 목소리도 나온다고 알려졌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케이스를 씌우게 되면 내구성 문제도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전면 디스플레이는 아이폰 12와 같이 플랫한 평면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반면 후면은 약간 둥근 형태로 가공되어 있는데 이것은 그립감을 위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나온다면 아이폰 12를 따라한다는 소리를 들을 수도 있겠지만 디자인 때문이라도 기대 이상의 판매고를 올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플랫한 디스플레이가 정확히 어떤 모델인지 관련한 정보는 확인할 수 없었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전체 시리즈가 플랫하게 나와도 좋지 않나 싶고요. 그간 엣지 스타일이 소비자들에게 긍정적인 반응을 얻었지만 내구성이나 터치 오류, 높은 생산 원가로 인해 고민을 했던 삼성인 만큼 플랫한 디스플레이를 채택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전 모델의 말이죠. 아니면 일반 모델은 플랫, 울트라는 엣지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렇다면 스펙은 어떻게 될 것인가 상당히 관심을 모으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외신에서 그동안 유출된 정보를 바탕으로 살펴보면 디스플레이 크기에 있어서는 갤럭시S21 일반 모델이 6.2인치, 플러스 6.7인치, 울트라 6.8인치 크기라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프로세서는 스냅드래곤 875 또는 엑시노스 2100 칩셋을 예상하고 있고요. 램 용량은 일반 모델이 10GB, 플러스 12GB, 울트라 16GB이고 배터리 용량은 갤럭시S21 일반 모델이 4000mAh 플러스 4800mAh 정도이며 울트라 모델은 5000mAh라고 합니다. 그리고 울트라 모델 카메라는 1억 800만 화소 이미지 센서와 스타일러스 S펜 탑재가 유력하다고 알려지고 있는데요. 실제 삼성전자가 최근 협력사의 S펜 입력 옵션을 위한 핵심 부품 중의 하나인 digitizer 공급을 발주하고 관계사에서 최근 양산에 들어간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digitizer는 디스플레이 아래에 들어가는 회로 기판으로 펜에서 입력되는 아날로그 신호를 디지털로 변환시켜 모바일 장치로 보내는 역할을 하는데요. 현 시점에서 협력사가 digitizer 양산에 들어간 것은 갤럭시 S21의 S펜 탑재를 위한 것으로 추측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하반기 갤럭시 노트 시리즈를 단종하는 게 아니냐는 전망도 나오고 있는데요. 노트 단종 이야기는 워낙 많이 나오고 있지만 삼성에서 아니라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럼에도 계속 나오는 걸 보면 이 부분은 조금 더 시간이 지나봐야 정확하게 확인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갤럭시S21 가격은 일반 모델이 120만원, 플러스 140만원, 울트라 160만원 수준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가격 정보는 워낙 변동이 심한 만큼 1월이 되어봐야 조금 더 구체적으로 확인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출시일은 내년 1월 중순에 공개해서 1월 말에 출시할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보통 2월에 언팩 이벤트를 열었던 것과 비교하면 다소 빠른 일정인데요. 이는 아이폰 12의 인기를 견제함과 동시에 미국 제재로 인해 주춤하고 있는 화웨이의 빈틈을 노리기 위한 전략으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이번 갤럭시 S21은 디자인과 스펙, 카메라, S펜 탑재, 예상보다 빠른 출시일 등으로 인해 상당한 관심을 불러일으키고 있는데요. 그래서인지 기대감을 더 모으고 있습니다. 특히 S20 시리즈에 있었던 카메라 초점과 김서림 문제 등으로 인해 다음 시리즈를 기다렸던 유저들의 구입 수요도 상당할 것 같은데요. 그런 만큼 사전 예약에 대한 관심도 높으리라고 예상됩니다. 다양한 곳에서 사전 예약을 하겠지만 높은 출고가를 고려한다면 혜택이 많은 곳이 아무래도 유리할 것입니다. 그래서 폰디다스의 경우에는 제조사에서 제공하는 20만원 이상의 사은품과 자사 할인 최대 35만원 혜택이 주어지는데요. 그런 만큼 미리 사전 예약 알림 설정을 해둔다면 이런 혜택을 조금 더 빨리 확인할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사전 예약은 말 그대로 사전 예약이니 마음이 변하면 취소를 할 수도 있고요. 그런 만큼 부담 없이 이용할 수 있으니 적극 활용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내년 1월에 출시될 갤럭시S21 흥행 포인트가 많아서 2021년 상반기를 뜨겁게 달굴 스마트폰 모델이 아닐까 생각하는데요. 그런 만큼 폰디다스의 사전 예약 알림 서비스를 이용해보는 건 어떨까 싶네요.